예, 다시시작하는재활, 예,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 제가 지금 부평 두드림 신경과에서 근무를 하는데, 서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좀 문의가 꽤 있었죠. 서울 지역은 없나 병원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2025년 4월부터 월목은 서울 지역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화수 금토는 부평 두드림 신경과에서 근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이 가까울지 인천 지역이 가까울지 보시고 두 군데 지역을 좀 선택해 보셔서 이렇게 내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서울 지역은 월요일하고 목요일 출근하고요. 12시부터 8시까지 예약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타임이 7시예요. 직장 다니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6시 20분까지만 오시면 30분 치료가 가능하니까 6시 타임 잡고 또 이제 다음 타임은 7시 타임 잡고, 그래서 만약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6시 타임, 7시 타임 이렇게 두 명 정도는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직장 다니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쪽으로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하고 목요일은 서초 리더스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예, 내방역하고 방배역 중간에 있고요. 예, 제가 공지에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월목은 서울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수금토는 부평, 인천 부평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근무하고 있는 부평 두드림 신경과. 또 인천 지역에 가까우신 분들은 인천 지역으로는 화, 수, 금, 토 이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서울 근교이신 분들은 서초 리더스 정형외과에서 뵙고, 인천 근교이신 분들은 화수금토 부평 두드림 신경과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자세한 도수 예약은 전화 그 댓글에 설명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하여튼 저는 물리치료사 20년 경력이고 척추관절병원에서 12년 이상 실장 근무를 했습니다. 뭐 수술 환자는 아마 수술 후 도수치료는 그래도 조금 경험이 많은 사람한테 받으면 조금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예, 시청 감사드립니다.